무토일간분들 작년에는 2024년 갑진에는 이제 편관이 들어와서 굉장히 이 왕관의 무게를 버티느라 힘들었을 텐데 올해는 드디어 이 정관이 들어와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 관의 소통인자인 인성까지 함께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긍정적인 그런 한 해가 되는 걸로 보여져요. 그래서 이 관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은 나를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그런 조직이나 국가 직장이 되겠죠. 그래서 우리 무토일간분들 올 한 해 취업도 가능하고요. 그리고 어떤 합격의 소식도 들려오고요. 그리고 승진도 가능한 그런 길한 작용력이 있는 한 해가 되는 걸로 보여지고, 특히나 우리 여명 여자분들에게 이 관이라고 하는 거는 바로 남자의 기운이거든요. 그래서 올 한 해는 어떠한 내가 좋아하는 남자, 이렇게 결혼 가능성도 있는 그런 한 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리고 지지로는 이 편인이 들어와 있어요. 자, 인성은요, 좋은 거는 이 관의 소통 인자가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관이요, 목극토로 나를 바로 이렇게 치지 못하고요.